입석사 삼존불 개금불사 점안식을 맞이해서 이 5월에 푸르른 실로 생명의 기운이 온통 부처님의 거듭나시는 이 모습에 다 한이의 봉축을 올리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 사부대중이 이 점안의 법역에 함께 동참해서 부처님의 거룩하신 구세대비의 원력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의 깊은 마음, 어두운 이 마음속을 비로의 광명이 화련히 빛나서 우리의 이 눈이 활짝 열리는 이런 날이 오늘 점안의 의미입니다. 입석사는 아까 사찰연행을 소개할 때 의상스님께서 이곳에 수행정진하시는 이 계산의 인연을 통해서 오늘날까지 면면이 이어지는 사찰입니다. 아마 이 산중에는 100여 개의 사찰이 있었다 그럽니다. 저 중국 유유석이라는 당나라 때 정승을 살았던 분은 이제 좌천이 돼서 누실명이라는 글을 썼는데, 산 부재고 유선 산에는 이 산이 높다고 해가지고 그게 명산이 아니라 신선이 살아야 명산이 된다는 겁니다. 또 수부재심 수룡위영이라, 이 연못에는 용이 살아야 신령스러운 연못이 된다는 거예요. 아마 이 치악산이 우리 조선반도의 명산 중에 명산입니다. 동악단이 설치되어서 진호의 기운을 탁 불러일으키는 이런 명산이지만은, 그러나 여기에 사찰이 100여 개가 있었다는 것은 곧 명산을 더욱 빛나게 하는 그 기운을 더욱 솟구쳐서 한반도가 다 평화롭고 삼재팔난이 다 두루 물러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화를 입지 않게 하는 이런 기운을 이 치악산 중의 기운으로서 다 진호해 왔습니다. 이 입석사도 그동안에 만고의 풍상 속에서 면면이 이어져 오기는 했지만은 항상 세상은 성주개공이 있는 법입니다. 흥망성쇠가 있는 것이 자연의 입법입니다. 수없는 그런 쇠락과 또 중건을 거듭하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왔지만은 우리 성묵스님께서 주지로 부임하시면서 이 원주 지역에 지극한 기도와 열정 또 신심과 원력으로서 이 입석사를 잘 관리하고 또 중흥의 원력을 세우고 또 우리 지역 많은 불자들에게 신심을 심어주는 이런 역할을 해오시다가 오늘 저만의 원력을 세워서 이 개금과 점안식을 오늘 이렇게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. 이 점안의 의미는, 개금은 바로 부처님의 옷을 다시금 모셔드린다는 그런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다시금 난다, 거듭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. 또 점안이라는 건 아시다시피 부처님께서는 오안을 갖추셨다 그럽니다. 이 다섯 가지의 눈이라는 건 바로 육안과 천안과 혜안과 법안과 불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육안이라는 건 우리가 이 육신의 눈으로서 바라볼 수 있는 이 눈을 우리는 육안이라 그럽니다. 천안이라는 것은 그냥 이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이 심안으로서 시공을 초월해서 멀리 다 어디나 간짐없이 장애 없이 다 바라볼 수 있는 이 눈을 우리는 천안이라고 그럽니다. 또 혜안이라는 것은 본래 우리의 마음의 자리가 허통해서 비었지만은 이 한 생각이 일어나서 미혹의 생각이 쉼없이 분별로서 쫓아서 밖으로 밖으로 치부해 나아갑니다. 그러나 이 마음을 우리는 돌이켜서 본래 빈자리, 본래 고요한 일적의 자리로 돌아오는 일, 그 고요한 자리를 우리는 혜안이라 그럽니다. 분별이 사라진 자리, 어떤 한 물건도 다 비어버린 그 마음의 자리, 그 자리를 그 자리에서 분별이 떨어져서 중도의 바른 견해를 지닌 이걸 우리는 혜안이라 그럽니다. 또 이제 법안이라는 것은 법의 눈입니다. 이 법이라는 건 만 가지의 어떤 차별상입니다. 그래서 이 우리의 본래 마음자리는 다 한 물건도 없는 본래 영원불상이라 신령스러운 한 마음의 자리는 본래 행상이 없지만은, 그러나 이 마음의 빈자리, 거울 같은 감지적이 천차라 이 거울에 삼라만상이 그대로 두두물물이 비치듯이 우리의 마음의 자리도 빈자리에서 그대로 거울처럼 삼라만상을 있는 그대로 다 비춰볼 수 있는 그런 안목, 그런 지혜가 바로 법안이라 그럽니다. 이 세상 만가지는 하나도 같은 것이 없습니다. 천가지 만가지가 다 차별상을 놔두지만은 그 차별상을 아무 가감없고 또 분별 없이 그대로 비출 수 있는 이런 안목을 우리는 법안이라고 합니다.
이 불안이라는 것은 이량이 소위 안으로 자기의 일적의 자리를 바로 하는 것과 밖으로 세간의 이 분별상을 바로 우리가 이 객관세계를 바르게 볼 수 있는 이 안목, 이 두 가지를 다시 한번 다 비워버릴 때, 그때 이량이 쌍수하면은 불안이 드러나는 법입니다. 그 불안의 모습으로 온 사물의 존재 또 삼라의 만상을 그대로 보게 되면은 다 그대로 생명의 큰 물결이요 자비의 너울거림입니다. 그것이 곧 부처님이 지닌 이런 불안의 지혜입니다. 오늘 개금을 모셔드리고 점안을 했다는 것은 바로 그런 부처님의 위신력을, 그런 안목을 놔두시는 날입니다. 아마 원주하면은 치악산이고 치악산 하면은 원주를 연상하게 되어 있습니다. 바로 이 치악의 정기가 모인 이 입석사에서 부처님의 불안으로서 우리 원주를 두루 살피고 온 세상의 생명, 또 생명의 평화, 또 온 세상의 행복을 다 오늘 점안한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다 살피고 놔두실 겁니다. 또 한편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점안법회에 참석하신 또 많은 우리 불자들은, 사부대중은 우리 스스로 마음속에 다 간직된 우리 마음의 근원의 일심의 자리, 일적의 자리를 우리가 바로 우리는 밝혀내야 합니다. 오늘 점안도 우리 마음속에 점안입니다. 바로 이 점안이 잘 이루어지면은 그건 아까 우리 이강재 위원님께서도 다 분별 없이, 다 차별 없이 다 바라보는 이 평등지심의 본래 무차별의 이 마음, 분별이 사라진, 다 한 생각이 일어나면은 다 이것이냐 저것이냐, 선이냐 악이냐, 좋으냐 나쁘냐, 다 분별의 세계를 놔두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상대적 개념이 다 사라지는 것은 본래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의 자리로 돌아가지 않으면은 이 차별상, 분별상 다 구분하고 나누는 상대적 차별을 우리는 떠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쉼없이 우리는 일어나는 이 생각의 근원의 자리가 먹고 하는, 이 먹고 하는 그 분상을 여실히 직시하고 통찰하고 또 챙기고 그 자리를 향해서 쉼없이 우리는 기도하고 또 항상 차별하는 내 마음, 왜 내게 일어나는 이 분노의 마음, 또 물결치는 마음, 이 마음이 일어나는 근원의 자리가 먹고 하는 이 마음으로서 열심히 기도하게 되면은 오늘 부처님께 점안하는 이 공덕이 자기에게 그대로 다 솟구쳐 날 겁니다. 그럴 때 우리는 어디에도 걸리지 않는 대자유의 삶, 또 이 세상에 평화 행복을 실현하는 보살도의 길을 우리는 걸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야 이 세상과 내가 함께 두둥실 다 행복의 세계 또 정토의 세계로 이렇게 거듭날 수 있는 이런 오늘의 점안의 의미와 인연이 거기에 있습니다. 오늘 원창묵 우리 시장님께서 시정에도 바쁘시고 또 할 일이 많으신데도 오늘 각별히 시간을 내서 이 점안법회에 참석해 주셨고, 또 이강재 위원님께서도 아마 요즘 곧 이제 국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? 아마 그동안에 활동하시는 이런 내용들이 우리 이강재 위원님이나 또 송기헌 위원님의 그런 바쁜 모습을 가끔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지켜보기도 합니다만은 또 시간을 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, 이건 마음을 한번 탁 그렇게 어려운 데서 낸다는 건 이건 큰 공덕이 있는 일이거든요. 아마 치악의 기운을 다 받으셔서 우리 원주가 더 발전하고 평화롭고 또 나라가 더욱 발전하고 평화로워지는 이런 기운들이 다 솟구치고 또 그 기운을 받아서 대한민국을 더욱 빛내는 그런 위원님이 되어주시고 또 그런 지도자가 되어주시고 오늘 사부대중이 함께 점안의 공덕을 우리 시장님 또 위원님께 돌려드리고, 회향이라는 건 이 돌려드리는 겁니다. 공덕을 다 받아야 되겠지만은 나도 받고 누구도 받고 다 받아야 되는데, 내가 가진 공덕을 이 세상 속으로, 중생 속으로 또 함께하는 큰 이 공동체로 돌려주는 이것이 회향의 의미이기도 합니다. 오늘 다 함께 다 성불의 노래를 부르는 이런 점안식이 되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